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켰습니다, 오랜만에. 한 일주일 됐나요? 일주일 정도 만에 킨 것 같은데. 제가 꿈을 꿨거든요. 제가 어젠가 어저께인가 꿈을 꿨는데 이번에 꿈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에비뉴에게 말해주려고 하는데 그 꿈을 꿨는데 제가 개인 거예요. 개. 그러니까 이 개, 이 꽃게 있잖아요. 제가 개가 된 거예요. 개가 됐는데 제가 그 간장에 절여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간장 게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 뭐 항아리인지 통인지 이렇게 해서 절여지고 있었어요. 간장에. 이게 막 절여지고 있었는데 옆에 개가 뭐지? 아, 자기는 바다에서 온 개여가지고 이 짠맛이 괜찮다, 너무 좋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했는데 다 그 옆에 있는 개가 자기는 한강에서 와가지고 이 짠맛이 너무 괴롭다고, 자기는 짠 게 너무 싫다고 막 그래가지고 아, 넌 한강에서 온 개구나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막 무슨 얘기를 했어요. 막 아, 그래, 우리 뭐 절여지는 김에 맛있게 절여지자고 하고 막 친해지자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뭐지? 애들한테, 그 개들한테 얘들아, 이렇게 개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얘들아, 사실 나는 인간이야, 나는 사람이야, 이렇게 딱 얘기했는데 그 얘기하자마자 깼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됐었나 봐. 이게 절여지고, 근데 그 절여지는 그 간장에서 그 <laughs> 절여지는 그 절여질 때 그 기분이 좋았습니다. 생각보다 좋았어요. 생각보다 그냥 뭔가 편안하다, 이렇게 절여져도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개꿈이야. 이건 <laughs> 진짜 개꿈. <laughs> 재밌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뭐야? <laughs> 여러분, 저희 건물 <laughs> 소화전이 고장났대요. <laughs> 고장났어요. 아, 진짜 내가 브이앱 할 때마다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어? 왜 그러는 거냐고! <laughs> 고장입니다, 여러분. 고장이에요. <laughs> 아, 깜짝이야. 내가 브이앱 할 때마다 왜 이러는 거냐고. 나는 왜 이러냐고. 멈췄습니다. 웅아 흑역사 있어? 아, 저 흑역사 있어요. 저 <laughs> 흑역사 있는데, 제가 대전에서 서울로 학교를 왔잖아요. 예고를 위해서 대전에서 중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서울로 이렇게 왔는데, 그게 그래서 이제 학교 입학하기 전에 저희가 단톡방이 있었어요. 그 학교 그 80명 이렇게 해가지고 단톡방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그 롯데월드를 가자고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롯데월드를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래 가자 해가지고 이제 가고 싶은 친구들만 해가지고 몇 명 모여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잠실 안에 롯데월드가 있잖아요. 잠실 안에 롯데월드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몰랐어요. 저는 그걸 모르고 잠실에서 내려서, 그러니까 제가 그때 멀리서 오니까 시간을 좀 늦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이제 웅아 너 어디야? 막 이렇게 애들이 그래가지고 나 이제 곧 잠실 저 모르니까 근데 나 이제 잠실 도착해. 잠실 내려서 택시 타고 갈게. <laughs> 아는 척을 하고 싶었던 거야 나는. 그냥 그러니까 나는 이제 롯데월드도 많이 와봤고 놀이공원도 많이 와봤다. 놀이공원도 많이 와봤고 서울도 많이 와봤다. 이런 거를 숨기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안 와봤던 걸 숨기고 싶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잠실에서 나 이제 잠실 도착해. 잠실 내리자마자 바로 택시 타고 갈게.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근데 애들도 이제 지방에서 온 애들도 있으니까 <laughs> 지방 애가 전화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알았어, 빨리 와 하고 딱 끊었는데 다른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딱 받았는데, 야 잠실에 롯데월드 있잖아. 그냥 걸어서 올 수 있어. 이래가지고, 야 뭘 걸어서 갈 수 있어. 야 잠실을 어떻게 한 중앙에 롯데월드가 있냐? 놀이공원이 있냐? <laughs> 내가 어떻게 도시 한 중앙에 상식이 있으면 놀이공원, 야 내가 지금 대전에서 와가지고 너 나 무시해? <laughs> 이랬는데 중간에 있더라고요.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친했던 친구들이 아직도 친한데 그때 얘기 아직도 해요. 제가 일부러 막 더 화냈거든요. 야 무슨 내가 지금 지방에서 왔다고 서울 애들 지금 너 나 무시하냐고 막 이러는데 죄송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물을 빨리 떠오겠습니다. 물을 빨리 떠와가지고 여러분 금방 갔다 올게요. 금방, 금방, 진짜 금방, 진짜 금방.
짜잔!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아! 짜잔! 데자뷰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는 화장실에 갔던 거고 오늘은 물 떠왔으니까 데자뷰 아니에요. 리필, 리필. 뭔가 오늘도 시원해? 아니요, 이거 미지근한 물이어가지고 시원한 물이 아니네. 미지근한 물. 제가 손에 있는 물을 털었나요? <laughs> 제가 손에 있는 물을 털었나요? 아, 그 코로나가 요즘 되게 그거니까 물 뜨면서 이렇게 띡 누르면서 이제 손 한번 씻었는데 그게 이렇게 물을 털었나 보네, 내가? 물 털었나 보다. 아니, 정수기가 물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받다가 이게 이렇게 했는데 그게 물이 이렇게 됐네. 예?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물을 털었구나. 뭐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 이상한 게 제가 진짜 이거 여러분 말할 거 있어요. 아니, 제가 커피를 먹고 있었어요. 커피를 근데 거의 다 먹어가지고 아, 이걸 이제 그만 먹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냅뒀는데 직원분이 웅씨 혹시 물 드릴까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이요? 이렇게 해서 네, 그냥 이 커피 그래서 물 이렇게 꽉 따라가지고 주시는 거예요. 물 먹으면서 하라고. 나 화장실 가라고. 나 화장실 가라고 일부러 물 이렇게 준 것 같아. 그래요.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거 다 그 직원분 때문이에요. <laughs> 물 마시면서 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물이요? 감사합니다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물 있으면 계속 먹으니까 일부러 나 화장실 가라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브랜뉴 최고. 변기에 앉아서 하자 그냥. <laughs> 좋네, 좋아. 좋네. 다음 브이앱은 저 화장실로 한번 기획해보도록 할게요. 말도 울리고 좋네. 말도 울리니까 노래도 이렇게 쫙 하고 그러면 더 에비에서 잘 들리고 좋네요. 좋네요. 화장실에서 하는 거 좋네. 그리고 물도 먹고 싶어 그냥 이거 세면대 틀어가지고 물 이렇게 따라 먹지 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미지, 이미지. 웅아, 정신 차려.